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최 작가입니다. 그 유명한 홍카맨 캠핑카 다시 왔습니다. 바로 이 친구를 보러 왔거든요. 스타리아 캠핑카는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는지 제가 운행을 한번 하면서 문제되는 요인들, 뭐 잡소리, 뭐 풍절음, 그리고 최신형 어닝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분석하고 살펴볼 것이 많습니다. 무작정 캠핑카를 출시한다고 해서 신차라고 그리고 스타리아라고 해서 주목받고 관심받는 건 아니에요. 잘 만들어야죠. 가격적인 구성도 좋아야죠. 그래서 제가 운행을 하면서 한번 느껴보려고 합니다. 디젤 모델입니다. 어우, 상당한 개방감을 보여주고, 도어 트림부터 그렇고, 기타 내장재는 완전 신품, 완전 새 거죠. 아, 한번 보시면요, 많이 바뀌었습니다. 짐을 싣고 바로 출발하도록 할게요. 대표님이 잠깐 빌려주셨어요. 아, 우리 트렁크에 실을까요? 어, 거의 뭐 국내 최초급이죠. 스타리아 세미 캠핑카, 지금부터 캠핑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홍카맨 캠핑카 그리고 스타리아 신품으로 나왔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잡소리는 없는지 주행 중에 테스트도 해보겠고 여러 가지 느낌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에어컨 소리가 조금 들어가죠? 너무 더운데 여러분 조금만 이해해 주십시오. 자, 현재 이 친구는 이제 십일 인승이고 옵션은 뭐 사실 라운지 제가 선택한 모델에 비해서는 뭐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저는 기아 방식도 사실 얘가 마음에 들어요. 시인성도 좋고 직접적이고, 그리고 여기 사람이 또 한 번 또 앉을 수가 있는 장점이 있잖아요. 여러 면에서 보면은 이점은 있어요. 주행감의 어떤 포지션의 느낌은 거의 동일해요. 똑같습니다. 핸들의 어떤 묵직함이랄까요? 가벼움이랄까요? 그거는 그 느낌 그대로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참 잘 나온 것 같아요. 스타리아 어느 순간에 현대자동차의 기술이 너무너무 좋아져 갖고 제네시스급으로 가지 않더라도 많은 분들이 이제 현대자동차에 기본적으로 어떤 차를 선택을 하셔도 어, 요즘 대만족들을 하고 계십니다. 과거에는 솔직히 좀 안 좋았던 건 있었어요. 근데 오늘날에는 많은 어, 이미지 전략도 그렇고 제품의 어떤 내구력과 퀄리티도 상당히 우수하고 높아졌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지금 이 시점에서 핵심 포인트는요, 뒤에 공간인데 캠핑 공간입니다. 아 참, 이 친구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사륜구동이고 스타리아예요. 그리고 전륜 기반입니다. 그런데 캠핑카요. 그리고 얘가 그 등급이 좀 낮은 친구기도 한데 계기판 시인성도 좋아요. 사실 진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에이치유디가 필요가 없어요. 그 정도 포지션 위치가 딱 어, 들어가거든요. 어우,
오, 가방.
음, 가방. 여러분, 제가 이제 신장의 크기랑 앉은 키도 좀 있습니다. 근데 시트를 뒤로 약간 recline이 더 되거든요. 그러니까 캠핑카로 거듭이 났다고 해서 약간 그 부족한 범위는 없습니다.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가격적인 범위가 이제 이 주행 영상만 보셔도 궁금하시면은 이 아래쪽에 나가는 연락처로 문의를 하시면은 어, 여러분 가격 정보 받을 수가 있으실 거고요. 작업 기간은 열흘 정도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시트 포지션이 참 팔걸이 있었죠? 봉투 들어가 있죠, 그죠?
네, 되, 예, 예.
네, 아, 내리진 않을게요. 아우, 이 신차 느낌. 어우, 좋아요. 어, 시트 포지션은 여러분 진심, 제가 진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수입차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레인지로버급 타보시면은 이 시트 포지션 아마 느끼고 계실 겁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 정도 나와요. 그 정도 나옵니다. 많이 높아지고 많이 안락해지고 전륜에 대한 기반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후륜도 마찬가지로 좋아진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후륜보다도 전륜이 훨씬 더 좋아졌고, 자, 지금 이, 이 시점에서 이제 다시 제가 캠핑카에 대한 언급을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비닐 소리는 들어가요. 그러나 그 밖의 소리는 전혀 지금 느낄 수가 없을 정도로 정숙합니다. 그리고 고속에서 느껴지는 어닝과 기타 안테나와 맥스팬에 대한 풍절음은 거의 없어요. 코너링 시 쏠리거나 그러는 거 저희 카메라 가방이 쏠릴 뿐이지 없습니다. 기존에 홍카맨에서 판매하고 있는 구형 스타렉스 기반의 세미캠카보다도 훨씬 더 좋죠. 아, 진짜 좋아요.
네. 그리고 실내도 많이 바뀌었어요.
음, 실내도 많이 바뀌었고요. 여러 가지 옵션들이, 어떤 구성들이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오케이. 자, 저희 도착했고요. 이제 세부사항 보여드리면서 캠핑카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동을 끌게요. 드디어 나왔네요. 스타리아 캠핑카, 스타리아 세미 캠핑카라고 해야 정식 명칭이 맞겠죠. 속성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캠핑장에 왔고 대자연의 모습 한번 보십시오.
자, 이쪽으로는 호감 밴도 있고 이쪽으로는 이제 구형이 좀 됐긴 했지만 아직 훌륭합니다. 바로 스타렉스 기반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스타리아 기반으로 되어 있는 캠핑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보시다시피 디자인 아주 멋있습니다. 마치 제가 몇 번 표현을 했지만 로보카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확실히 커졌어요. 구형 대비 확실히 커진 공간과 주행감은 정말 여러분들 한번 나중에 경험해 보시면은 제 말이 어, 공감을 하실 텐데 너무너무 좋아졌습니다. 승용차 느낌 날 정도로 좋아졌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위에 태양광 패널도 존재하고요. 이렇게 윈드 가드 또한 적용을 해놨습니다. 기존에 여기서 느꼈던 태양광 패널 때문에 공기 저항이 약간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범위도 윈드 가드를 통해서 어, 약간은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흔적이 보이고요. 차체의 외형은요, 일단 화이트 컬러, 이 친구는 십일 인승입니다. 그리고 전륜 기반이고 사륜구동 플랫폼으로 탄생된 모델인 만큼 이렇게 자갈길 그리고 오지에서도 특장점 있는 차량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트렁크 개방해 놨습니다. 저쪽으로 보이는 스타렉스의 비교와 이쪽에 스타리아를 비교를 해서 보셔도 많이 크다라는 걸 느끼실 겁니다, 분명히. 자, 보여드리면요, 어닝 공간이라고 제가 표현을 많이 하는데 그 정도로 공간이 여유롭게 느껴지고요. 스타렉스를 한번 보러 갈게요. 공간이 조금 다르죠? 그러니까 얘가 약간은 작아요. 그거는 사실입니다. 다시 스타리아로 가보면은 신품이고 너무너무 이쁘고 잘 구성이 되어 있지요. 자, 이쪽에 많은 것이 지금 변화가 됐습니다. 저쪽에 벙커 공간이 또 있고 이쪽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요거는 기존에도 있었어요, 홍카맨에서. 그러나 이쪽에 또 추가적으로 수납 공간이 어, 생성이 됐습니다. 많이 크죠? 추가적으로 생성이 됐고 이쪽에 테이블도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들어서 수납 공간을 할 수 있는 범위가 됩니다. 이렇게 빼서 어, 서랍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많은 것을 어, 등받이, 영화관 등받이로 사용하는데 이게 등받이 치고는 약간 기울어져요. 그래서 뭘 하나 대야 되는 그런 범위가 되는데, 사실 저는 그것보다도 이렇게 물건을 꺼내고 넣을 때 수납할 때 용이하게 사용하는 그런 공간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한전전기 인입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겠고, 여기 이제 암막 커튼이 있습니다. 암막 커튼은 차광률이 좋아서 지금도 태양광이 직접적으로 내리쬐고 있는데 괜찮아요. 진짜로 괜찮고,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기존에 들어가 있는 테이블이 나와서 독립적으로 이렇게 확장 테이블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샤워기가 있습니다. 외부 샤워기예요. 어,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이쪽은 오수와 청수통 이십 리터짜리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입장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 테이블은 이렇게 해서 음, 따로 확장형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수전 쓰시면 되겠고, 포인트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주방에 대한 범위가 이렇게 있지만 제가 조수석 한번 가볼게요. 스타리아 조수석 많이 크거든요. 이쪽에 여러분 헤드 공간이 있습니다. 이 헤드 공간에 손실이 없게끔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 머리를 기대는데 절대 손실되는 그런 손실 공간 없고, 나머지 보면 여기 포켓도 그대로 잘 살려 놓은 상태에서 이용하기에도 충분하다는 거죠. 여기에 한 명이 더 타시니까 총 삼 인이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 보셔도. 자, 그리고 이쪽으로 제가 들어가 보면요. 자, 여기 벙커 공간입니다. 벙커 공간이 기존에 없었는데 생겼어요. 이렇게 약간 유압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열고 닫을 때 편리합니다. 그리고 공간이 많이 커요. 한번 보시면요. 어, 비교적 큰 공간을 보여주게 되겠고, 기존에 없었던 범위예요. 기존에 있었던 범위가 절대 아니고, 이쪽도 수납 공간이 있고, 이렇게 냉장고랑 천사백팔십이었네요.
천사백팔십이요. 작업비만.
작업비만 말이죠. 차값은 별도고 사전 예약을 홍카맨에 넣으시면은 그 오십 대 한정에서 천사백팔십만 원에 본 차량을 가져갈 수 있는 범위가 되는 거고, 지금 최초예요 거의. 그래서 요 기반을 볼 수 있는 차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많이 바뀐 점 하나가, 테이블도 추가적으로 생성이 됐지만 이쪽으로 공간이 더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밀착이 되고, 최대한 밀착된 공간 내에서도 실용적인 모든 구성 요소는 다 있다는 거죠. 티비 존재하고 수납 공간이 있고, 이쪽에 전기 컨트롤러도 굉장히 심플하게 들어가 있고, 자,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넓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전자 컨트롤 패널과 오디오, 그리고 무시동 히터 들어가 있고, 자, 이쪽에 이제 포켓도 있고, 이쪽에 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은 또 이렇게 내려버리면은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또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납 공간에 상당히 많이 신경을 썼고, 심지어는 도어를 열었을 때 반대쪽에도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범위가 되는 거니까 많은 분들이 수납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데 얘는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자, 이쪽을 이렇게 클립을 열어서 내려버리면 이렇게 테이블이 구성이 됩니다. 이 테이블 안쪽에는 이제 수로 공간 <laughs> 뭐 작지만 이쁜 공간이 또 존재를 하고요. 이렇게 공간되어 있는 이 구성 요소는 많은 분들한테 앞으로 인기를 끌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려서 클립 걸고 주행을 하게 되면은 잡소리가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실제적으로는 잡소리가 전혀 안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다시 나와서 신발 좀 신어 볼게요. 자, 그리고 보시면요, 이 친구가 이제 어닝이 지금 일체형으로 아주 얇은 친구가 등장을 했습니다. 신형이고요. 빗물이 전혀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어닝 등도 어, 환하고, 이렇게 확장형 테이블을 이용을 하시면서 최신형으로 누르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급하게 한번 와 봤습니다. 스타리아 캠핑카 홍카맨에서 제작된 이 친구 앞으로 대박 날 것 같고요. 제가 운전석으로 마지막으로 들어가서 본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세 명이서 타실 수 있는 그런 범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인승으로 보시는 게 맞고요. 다시 내려볼게요, 여러분.
오십 대 한정 프로모션.
어, 김 피디님 말씀대로 오십 대 한정 프로모션이고, 여러분 그 차이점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얘는 기어 방식이 체인지 레버식입니다. 버튼식이 아니기 때문에 버튼식이 어색하신 분은 이 모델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자, 보시다시피 제 머리에 무슨 간섭이 있나요? 절대 없습니다. 오늘 이렇게 스타리아 세미 캠핑카의 등장을 알리는 모습의 영상을 제공했고요. 곧 이 친구의 풀 버전 영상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풀 버전에서는 이 친구 집중적인 모습 보여드리고, 또 그 다음 영상으로는 구형과 신형에 대한 스타렉스랑 스타리아랑 비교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